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이웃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다육 화분입니다. 이번 영상은 다수야 농장의 화분들 영상에 담아보려고 이 화분 옆에, 다육이 화분 옆에 이렇게 이쁜, <gasps> 멋있네요. 이 아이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큰 농화분에 이렇게 보세요. 멋있죠? 엄청 커요. 이거 이름이, 바이솔 좀 보세요. 바이솔들 너무 예쁘게 사장님께서 이렇게, 제가 영상 담으러 올 때마다 <clears throat> 사장님께서 이렇게 손 작업하시는 거, 다육이랑 바이솔들 작업하시는 걸 제가 봐요. 너무 멋있게, 너무 온돌막 같이 이렇게 해놨네요. <gasps> 너무 귀엽죠? <laughs> 박도 올려놓고 보세요. 이렇게 너무 귀여워서 영상에 한번 담아보려고. 바이솔 좀 보세요. 너무 이뻐요. 올망졸망 완전히 콩같이 생겼는데 너무 귀여워. 보세요. 여기는 야곱새미금, 야곱새미금하고 얘는 보세요. 화분, 이제 화분 찍을게요. 화분 영상 보세요. 이렇게 이런 애들은 좀 능분이라고 그래야 되죠? 조금 긴 아이들. 화분 보세요. 앞에 영상에서도 제가 이렇게 다수야 농장에 다육이 화분 영상에 몇 번 올렸어요. 이거 보세요. 꽃 좀 보세요. 와, 그때는 이게 지금 가격을 안 물어봤네. 사장님 안 계시네. 여기는 23,000원, 22,000원이야? 22,000원. <clears throat> 22,000원 하고, 그때는 세트에 6개, 그때 6개가 6만원이라고 지금 기억이 안 나네. 보세요. 가격이 안 써있어. 안 써있고. 캔디 화분. 캔디 화분 한참 작년에 막 다들 탐내시고 막 난리 하셨잖아요. 다들 다육이 케어하시는 다육맘님들께서는 캔디 화분, 이거 전사지 처리한 화분이에요. 이렇게 보세요. 하나하나 천천히 지나갈게요. 이렇게 아, 이 위에 아이들은 진짜 이쁘다. 자, 천천히 지나가겠습니다. 꽃 보세요. 이게 다 이게 물감, 이 도자기 물감으로 이게 나중에 처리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도자기 물감 같아요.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재벌을 한 것 같은데, 그래서 인형 소품들, 인형 화분 소품. 너무 귀엽다. <laughs> 요즘에 인형 화분이 되게 유행인 것 같아요. 화분들 소품 너무 귀엽죠? 저 뒤에도 물동이에 진 아낙네하고 키를 쓰고 있는 어린아기. <laughs> 이렇게 이쪽으로 <laughs> 이빨 좀 봐. <laughs> 아이고 참. 수반형. 진짜 다육이를 하다 보면 이런 수반도 필요하겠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뭐 다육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저도 몇 번 이렇게 이거보다는 조금 작지만 수반을 몇 개 만든 게 있어요. 이렇게 지금 나눔도 해드리고 했는데, 다육이 화분. 저 안에 사무실에도 다육이 화분이 많아요. 근데 저쪽에를 언제 한번 찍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너무 이쁘다. 그죠? <gasps> 너무 고급스럽고 이쁘죠? 와, 진짜. 저는 다육이보다 사실 화분이 더 좋아요. <laughs> 와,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이 옹기토다. 옹기토로 이렇게, <gasps> 와, 진짜 멋있게 잘 만드셨다. 누군지, 어느 분인지. 이런 아이들은 중품, 대품, 다육이. 이렇게. 어머, 용을 좀 보세요. 이 옆에 다육이 화분 옆에 용을. 와, 진짜 멋있다. 수영 보세요. 와, 진짜 멋있죠? 다육이 화분도 찍으면서 이렇게 바이솔. 와, 진짜 이렇게 가꾸는 것도 진짜 대단한 정성이지만, 근데 열정이 있지 않고선 이렇게 멋있는 작품이 나오지는 않겠죠? 보세요. 이 하나하나 손수 사장님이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만드셔서 다육이를, 이게 부작이라 그러죠? 무슨, 와, 부작. 바이솔. 어머, 바이솔 색깔 보세요. <gasps> 와, 정말 예쁘다. 바이솔 꽃 좀 보세요. 바이솔 꽃.
이야, 진짜 이러니까 농장 키핑들 하시고, 이런 조건을 갖추기 때문에 다들 키핑을 하시는 것 같아요. 다육이들. 이렇게요. 이렇게 예쁜 모습, 바이솔도 이렇게 장식해 놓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영상에 담아보고 있답니다. 화분하고 같이 있으니까 세트로 <laughs> 다 바이솔하고 물레방아 보세요. 물레방아에 이렇게 바이솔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와, 보세요. 보세요. 이렇게. 너무 멋있네요. 소품도 이렇게 예쁘게 해놓고 저 뒤로 바이솔 보세요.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있으면 다 가져가고 싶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마음. <laughs> 네. 여기 밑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농분들, 농분들. 농화분. 저는 다수야 농장에 오면 찍을 영상거리가 많잖아요. 사장님이 또 되게 호탕하세요. 기분파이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좋아서 가끔씩 온답니다. 가끔 와서 이렇게 화분도 찍고 다육이도 찍고 다육이 창들도 찍고 그러고 다육이도 조금 사고 <laughs> 이렇게 하고 가는 거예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다수야 농장 화분 옆에 바이솔 이렇게 이쁘게 바이솔을 갖다가 예쁘게 장식해 놓아서 화분 옆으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저 속에 지금 여기가 사무실인데 <laughs> 사무실도 들어가서 찍고 싶은데 아유 좀 그렇죠. 너무 그냥 다육이 얼마큼 사간다고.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다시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조다육 화분이었습니다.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반갑습니다. 조다육 화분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가웠어요.